안녕하세요. 기분의 일탈의 기분입니다. 오늘은 파이널컷 프로 X로 와썹맨에서 박진영씨가 사라지는 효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라 저도 배우고 여러분들도 배워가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파이널컷 프로를 켜겠습니다. 파일에서 New로 들어가 라이브러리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제목은 와썹맨 따라하기로 짓고 세이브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영상 소스를 가져올 건데요. 제 사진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메인이 되는 영상 위에 제 사진을 놓아주시면 일단 초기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keyframe을 줘서 가운데로 서서히 사라지는 효과를 나타내 보겠습니다. 오른쪽 inspector 창에서 Transform 쪽을 보시면 Scale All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보이실 겁니다. 영상의 크기를 조절하는 곳인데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고, 오른쪽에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포인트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keyframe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영상 프레임에 고정을 먼저 시켜주시고 효과가 끝나는 곳에 다시 keyframe을 선택해주시면 그 구간 안에서 변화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첫 시작점에 먼저 keyframe을 주고 오 초 뒤에 효과가 끝나도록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 초 뒤에 사라지게 만들 것이니까 스케일 값을 영으로 맞춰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생을 해볼까요? 뭔가 우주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자막으로도 똑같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나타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케일에 keyframe을 고정하고 스케일 값은 영으로 맞춰줍니다. 다음에 오 초 뒤에 스케일 값을 백으로 맞춰주시면 사진이 사라지자마자 저 멀리 우주에서 글씨가 나타나는 효과가 탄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keyframe을 통해 사라지는 효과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간단하기 때문에 금방 배우실 수 있고, 크기뿐만 아니라 자막이 따라다니게 한다거나 서서히 흐려지게 하기 등 여러가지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파이널컷 마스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분이었습니다.